혹시 하루가 지루하고 따분하시진 않나요? 그렇다면 저희 채널에 아주 잘 오셨습니다. 많이 웃게 해드려 방구가 빵빵 터지게 해드릴 테니 지금부터 핸드폰에서 손을 떼시고 이야기를 들어주시길 바랍니다. 그럼 오늘의 초특급 울트라 메가 사이다 사연을 시작하겠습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이제 갓 서른이 된 평범한 여자입니다. 얼마 전 제가 가슴이 찢어지는 일과 혈이 뚫리는 시원한 일을 동시에 겪었어요. 어떤 일을 겪었는지 한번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부모님이 아닌 친할머니 손에 자랐어요. 아빠는 저를 낳으시고 이듬해 해외로 돈을 벌러 가셨다는데 거기서 바람이 나서 아예 새 살림을 차리고 새로운 자식을 낳고 살게 되셨답니다. 그래서 엄마의 손에 네 살까지 컸는데 저를 볼 때마다 아빠 얼굴이 떠오른다고 친할머니 손에 맡기고 역시나 새 살림을 차리러 떠나셨답니다. 사실 부모님의 얼굴이 기억도 나지 않아서 원망이나 미움 같은 감정은 전혀 들지 않았어요. 되려 부모님 덕분에 할머니와 살게 되어 매우 좋았답니다. 저를 온실 속 화초처럼 동화 속 공주님처럼 키워주신 분이셔서 더할 나위 없이 고맙고 감사했어요. 할머니 손에 자란 사람들은 아시겠지만 손주가 무슨 실수를 하고 잘못을 해도 너그럽게 용서해주고 다 이해해주시는 분이 바로 할머니란 걸 말이죠. 저도 오냐오냐 자라서 몇 번 버릇없는 행동을 했던 거로 기억하는데 그럴 때마다 할머니는 괜찮다, 그럴 수 있다, 다음부터 그러지 않으면 된다 하시며 인자하고 풍성하면서 따뜻한 미소를 지으셨어요. 저는 그 미소를 보고 자라서 그런지 탈성과 반항 한번 하지 않고 곧게 잘 자랐답니다. 저는 공부를 못한 건 아니지만 대학에 굳이 갈 필요가 없다 느꼈고 할머니께 효도하고 싶어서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에스전자의 고졸 공채로 지원했답니다. 상고를 다니며 컴퓨터 자격증을 여러 개 따놓은 데다 성적 관리를 잘해놓아서 약간의 기대를 했죠. 떨어지면 다른 회사를 알아보려고 했는데 그럴 필요가 없었어요. 일 차, 이 차 모두 합격해서 스무 살의 대기업 직원이 되었답니다. 제가 들어간 부서는 시스템 설계팀이었어요. 일이 어렵긴 했지만 신입에게 과중한 업무를 주지 않아서 힘들진 않았답니다. 제가 대학을 가지 않고 취직을 했더니 할머니는 걱정된다며 언제라도 그만두고 싶으면 관두라고 하셨어요. 강아지야, 회사 다녀보니까 어때? 누가 괴롭히는 사람 없어? 머리 아프거나 몸이 힘들진 않아? 아침마다 사람 많은 지하철을 타면 답답하진 않니? 할머니, 아무렇지도 않아요. 힘든 거 하나 없다고요. 학교 다닐 때보다 더 재밌는 것 같다니까? 그리고 젊어서 고생은 사서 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나중에 내가 잘 되려고 일찍 사회생활을 시작한 거니까 근심 좀 내려놓고 응원이나 해주세요.
우리 똥강아지가 언제 이렇게 컸니? 말하는 게 아주 청산유수다. 그런데 요즘 뉴스 보니까 회사 상사들이 괴롭혀서 힘들어서 극단적인 선택을 하는 사람도 있다더라. 너는 그런 놈 없냐? 있으면 이 할미한테 말해라. 조사 버릴 테니까. 할머니, 우리 회사는 그런 거 없어요. 다들 잘해준다고요. 내가 회사 다니니까 엄청 신기한가 보네. 여하튼 앞으로 효도하는 효순이가 될 테니까 갖고 싶은 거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말씀만 하세요. 이 할미는 우리 똥강아지만 봐도 배가 부른데 뭘 먹고 싶겠니? 할머니 방금 밥 두 그릇 드셨잖아요. 내 얼굴 보면서 잘만 드시더구만. <laughs> 그렇게 회사 생활을 열심히 하면서도 집에는 항상 일찍 들어갔어요. 할머니는 연세가 여든이신데다 몸이 약해지셔서 제가 옆에서 챙겨드려야 할 게 많았습니다. 무슨 약을 언제 드실지 헷갈려 하셔서 아침 저녁에 챙겨드렸고 점심에는 식탁 위에 소분해 놓은 약을 드시라고 전화로 확인했어요. 또 제가 없으면 집에서 꼼짝도 하지 않으시고 텔레비전만 보셔서 매일 저녁마다 산책을 모시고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연세가 들수록 어린아이처럼 변한다는 말이 있잖아요. 저희 할머니도 예외는 아니었어요. 제가 바빠서 전화를 받지 못하면 삐쳐서 오리입처럼 내밀고 계셨답니다. 할머니 미안해요. 오늘 회사에서 눈 뜰 새 없이 바빴어. 이 손녀가 전화 한 통 못 받았다고 이렇게 토라져 있는 거예요? 우리 할머니한테 이렇게 귀여운 구석이 있는 줄 몰랐네. 난 똥강아지 너한테 무슨 일이라도 생긴 줄 알았어. 그래서 점심도 못 먹고 걱정하고 있었단 말이야. 그러셨구나. 알았어요. 앞으로는 할머니 전화는 칼같이 받을게. 이렇게 귀여운 할머니는 제가 잠이 들 때까지 주무시지 않았어요. 새근새근 깊이 잠들면 방에 들어오셔서 머리카락과 볼을 어루만지시고 방으로 돌아가셨습니다. 할머니의 무한한 사랑 덕분인지 저는 애정결핍이나 외로움을 전혀 타지 않아서 친구들 모임이나 소개팅 같은 걸 전혀 하지 않았답니다. 할머니와 둘이 시간을 보내는 게 더 소중하고 행복했기 때문이죠. 할머니도 저에게 결혼은 최대한 늦게 하라며 저와 오랜 시간을 보내고 싶어 하셨죠. 그렇게 한 오 년을 지냈더니 할머니의 건강은 더 약해지셔서 병원에 가는 날이 늘어났답니다. 또 드시는 약이 두 배로 늘었죠. 할머니가 더 건강하게 오래오래 사시길 바라는 마음에 산삼도 사드려 보고 한약도 지어드려 봤는데 미미하게 좋아지실 뿐 극적인 효과가 나타나지 않으셨어요. 그래도 잘 웃으시고 식사를 잘 하시는 걸 보면 제가 시집가서 손주를 낳는 것도 보시고 손주가 결혼할 때까지 오래 사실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해가 세 번 더 바뀌고 할머니 연세가 여든여덟이 되셨을 때는 언제까지 살지 모르니 제가 결혼하는 걸 보고 싶다는 말씀을 하셨답니다.
예전에는 시집가지 말고 단 둘이 천년만년 살자고 농담처럼 말했었는데 이제는 할머니 당신도 몸이 예전 같지 않다는 걸 아셔서 제가 결혼하는 걸 눈에 담고 싶어 하셨네요. 그래서 효순이었던 저는 할머니 소원을 들어드리려고 주변 지인들에게 괜찮은 남자가 있으면 소개해달라고 연락을 뿌려놨답니다. 며칠 뒤 제 사진을 보고 마음에 들어하는 남자가 있다며 연락 오기 시작해서 바로 소개팅에 들어갔습니다. 그런데 일주일 동안 일곱 명의 남자를 만났는데 하나같이 제 스타일도 아니고 성격도 좋아 보이지 않았어요. 처음부터 모아둔 돈이 얼마냐고 묻는 사람도 있었답니다. 좋은 인연을 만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었으니 계속해서 소개팅을 이어나갔어요. 한 달 동안 스무 명 가까이 되는 소개팅을 했더니 그놈이 다 그놈 같더라고요. 옛말에 불 끄면 다 똑같다는 말을 벌써 깨달은 거죠. 저는 현실을 받아들이고 외모를 배제하고 성격과 저희 할머니한테 잘하는 남자면 충분하다는 생각을 했답니다. 그리고 얼마 뒤 인연이 될 만한 남자를 찾았어요. 이번에도 소개팅이었는데 조금 다른 소개팅이었습니다. 약속 장소에 조금 늦게 도착한 저는 혼자 앉아있는 남자를 찾다가 그를 발견했고 당연히 오늘 만날 사람인 줄 알고 앞에 앉으며 말했습니다. 오래 기다리셨죠? 택시가 안 잡혀서 버스 타고 오느라 늦었네요. 네? 누구시죠? 저 아세요? 아, 제가 늦게 와서 화나셨나 봐요. 죄송해요. 대신 커피는 제가 살게요. 아니, 그게 아니라 누구신데 사과를 하고 커피를 산다는 거죠? 그리고 커피는 선불입니다. 알고 보니 남자는 제가 만나기로 한 소개팅남이 아니라 혼자 커피 마시고 책을 읽으러 온 사생남이었습니다. 어머, 죄송해요. 제가 다른 사람이랑 착각했나 봐요. 여기 소개팅하러 온 남자는 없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그쪽을 기다리다 갔나 봅니다. 에, 그러니까 다시 앉으셔서 나랑 소개팅 합시다. 조금까지 불쾌한 기색을 드러낸 남자가 갑자기 자기와 커피 마시며 대화나 나누자고 어이없는 말을 하는 겁니다. 됐거든요. 실례했습니다. 커피 마저 드시고 가세요. 저 오늘 애인한테 실연당했습니다. 그래서 정신이 온전치가 않아요. 혼자 청승맞게 앉아있으니까 마음이 더 처지네요. 저랑 커피도 마시고 밥도 같이 먹어주지 않을래요? 실연당했다고요? 알겠어요. 불쌍한 분이니 오늘 저녁 같이 합시다. 제가 위로해줄게요. 저도 그 순간 왜 오지랖이 생겼는지 실연남의 앞에 다시 앉아서 왜 차였는지 물어보고 남자의 넋두리를 오랫동안 들어주었답니다. 그런데 이야기를 들어보니 앞에 있는 남자를 찬 여자가 아주 여우의 진상이더라고요. 남자는 생긴 것도 멀쩡하고 성격도 착한 것 같았는데 말이죠. 그래서 실컷 남자의 편을 들어주며 헤어진 여자 욕을 마구마구 해주었답니다.
그 육실할년은 잊으세요. 들어보니까 이제라도 헤어지길 잘했어요. 그런데 빌려준 돈은 못 받고 만 거예요? 적은 돈도 아닌데 내가 대신 가서 받아줄까요? 아니에요. 걔네 집이 못 살아서 그 정도는 도와줬다 치면 됩니다. 에휴, 사랑이 뭔지. 그래도 <laughs> 리아 씨랑 대화하니까 속이 풀리네요. 고마워요. 그럼 이제 다 된 거죠? 전 할머니랑 둘이 살아서 이만 일어나야 해요. 제가 늦게 들어가면 안 주무시고 기다리시거든요. 아, 할머니랑 사시는구나. 저도 할머니 손에 컸어요. 부모님이 맞벌이를 하셔서 할머니가 더 부모님 같다니까요. 오래 전에 돌아가셨는데 많이 보고 싶네요. 저 실례가 안 된다면 제가 모셔다 드려도 될까요? 그가 이상한 남자가 아닌 걸 느꼈고 시간도 늦어서 그 남자의 차에 올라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연락처를 주고받아서 사흘 만에 다시 만나 식사를 했답니다. 처음 만나게 된 게 재밌어서 그런지 다시 봐도 재밌기도 했고 편안하기도 했답니다. 리아 씨, 이제 우리 말 놓을까요? 저한테 오빠라고 하는 게 어때요? 아, 그건 좀 저 아무한테나 오빠 소리 안 해요. 원래 오빠 오빠 하다가 여보 자기가 되더라고요. 빙고. 제가 리아 씨랑 오빠 동생으로 지내다가 여보 당신이 되고 싶어서 하는 소리였어요. 역시 우리는 하나부터 열까지 다 통한다니까요. 애인이랑 헤어진 지 얼마나 됐다고 벌써 추파를 날리세요? 이제 보니까 바람둥이 같네요. 그럴 리가요. 전 일편단심 민들레입니다. 그리고 한 여자만 바라보는 해바라기고요. 리아 씨, 처음 만난 날 전 데자뷰를 느꼈습니다. 리아 씨랑 제가 예전부터 알고 지내온 사이 같다고요. 어머, 저도 느꼈는데 그럼 제가 지금 정강이를 걷어차고 나갈 것도 느껴지세요? 아, 농담하지 마시고 전 진심이란 말입니다. 진짜 리아 씨랑 잘해보고 싶어요. 나랑 오빠 동생 아니면 여보 당신 중 하나는 해주세요. 에휴, 알았어요. 오빠 동생 합시다. 지내보고 여보 당신을 하든지 하죠. 사실 저도 그가 마음에 들어서 다시 만난 거였어요. 소개팅했던 수많은 남자들을 다 합쳐도 눈앞에 있는 그가 훨씬 좋은 사람으로 보였으니까요. 그래서 저희는 말은 오빠 동생이지만 여보 당신처럼 화끈한 연애를 시작했습니다. 오빠는 저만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저희 할머니까지 챙겨주려고 했어요. 데이트를 마치면 집까지 데려다 주면서 할머니 좋아하시는 한과와 군밤 같은 주전부리를 꺼내서 감동을 주었답니다. 오빠, 우리 할머니가 한과랑 군밤 좋아하는 건 어떻게 알았어?
이거 좋아하시는구나. 다행이네. 우리 할머니가 생전에 좋아하시는 것들이거든. 그럼 올라가서 인사만 드리고 가도 될까? 그래, 할머니가 좋아하실 거야. 할머니는 제 예상대로 오빠를 보고 함박 웃음을 지으셨습니다.
내 똥강아지가 만나는 남자구만. 네 집 아들인지 인물이 훤하네. 장군감이라고.
과찬이십니다, 할머님. 리아야말로 누구보다 예쁘고 훌륭한 여자 아닙니까? <laughs>
넉살도 좋구만. 그래, 만난 지 얼마나 됐어? 결혼은 언제 할 생각인가? 자녀 계획은 어떻게 되지? 아, 신혼집은 우리 집에서 가깝게 마련해주면 안 되겠나?
할머니는 마음에 드는 사람을 만나면 저에게 하듯이 질문 세례를 쏟아냈답니다. 오빠는 당황하지 않고 일일이 대답해드렸어요. 할머니, 아, 모든 건 할머니가 바라시고 원하시는 대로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오래오래 사셔서 저희 잘 사는 거 봐주세요. 또 제가 못난 짓을 하면 호통도 쳐주시고요.
됐다. 똥강아지 임자를 이제야 만났네. 얘 똥강아지, 어여 시집 가거라. 길게 만날 것도 없이 바로 해도 되겠다고.
할머니도 참, 우리 이제 두 달 사귀었어요. 아무리 손녀 남친이 마음에 들어도 그렇지 그렇게 빨리 허락해주면 오빠 기만 산다고요. 제가 그러거나 말거나 할머니는 오빠의 손을 잡고 얼굴을 뜯어먹을 것처럼 눈을 떼지 못하셨습니다. 돌아가신 할아버지를 닮았네, 당신의 첫사랑을 닮았네 하시며 수다를 멈추지 않으셨답니다. 저는 당장은 아니고 석 달이 더 지나고 나서야 이른 결혼을 결심하게 되었어요. 할머니를 위해서기도 하지만 오빠 같은 남자를 또 만나는 건 모래밭에서 진주를 찾는 것과 다름없었거든요. 그래서 시댁이 될 오빠의 집으로 인사를 가게 되었는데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부유한 집안이었습니다. 대저택의 대문이 제 키보다 두 배가 높았고 정원의 나무도 여러 그루가 보였답니다. 우와, 으리으리하다. 오빠 엄청 부자였구나. 외제차 끌고 다녀서 여유 있는 사람인 건 알았지만 이 정도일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어. 미리 말하지 못해 미안해. 내가 어떤 집안에 사는지 말해주면 돈 빌려달라고 할까봐 비밀로 했어. 물론 농담인 거 알지? <laughs> 이런 집에 사는데 앞으로 돈 좀 많이 빌려야겠다. 오빠, 나 일억만 줘. 물론 농담인 거 알지? <laughs> 저희는 농담 따먹기를 하며 긴장을 풀고 대문을 지나 정원을 걷고 현관문을 열고 집안으로 들어갔습니다. 이윽고 시어머니와 시동생이 저를 반겨주셨어요.
어, 왔구나. 우리 형태가 그렇게 자랑하던 색시가 드디어 우리 집에 왔어. 반가워요.
어머님, 처음 뵙겠습니다. 마리아라고 해요.
어머, 이름도 예쁘네. 얼른 들어와요. 오늘 식탁다리가 부러지도록 많이 차렸으니까 편하게 밥 먹으면서 얘기 나눠요.
거실이 너무 넓어서 주방이 어딘지 보이지 않았답니다. 층고도 높아서 꼭 별장에 온 기분이 들었죠. 잠시 후 주방에 도착하자 가정부로 보이는 여자 세 분이 상을 모두 차리고 자리를 벗어났습니다. 오빠가 괜찮은 남자인 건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까지 큰 부자라고 하니 속물 같지만 더욱더 멋져 보였네요. 식사를 하며 저에 대한 여러 질문이 쏟아졌고 솔직하게 꾸밈없이 말씀드렸습니다. 부모님한테 버림받고 할머니 손에 자란 이야기를 했더니 환한 얼굴이었던 시댁 식구들의 얼굴이 삽시간에 캄캄하게 바뀌었습니다. 저를 안타까워 그런 줄 알았는데 부모 없다는 걸 탐탁치 않게 여겨서 그런 거였죠. 부모님 없이 자랐다고? 에휴, 내가 큰 걸 바라는 것도 아니고 평범한 집안에서 사랑받고 자란 아이를 며느리로 들이길 바랐는데 이런 애를 데리고 온 거야? 엄마, 리아 할머님이 충분히 잘 키워주셨어. 그리고 부모님 안 계신 게 무슨 흠이라고 그런 소리를 해. 형, 엄마 말이 틀린 게 아니야. 할머니 손에 자랐으면 가난하게 자랐을 거잖아. 대충 감이 온다. 없이 자라서 형이랑 결혼해서 출세하려는 거 아닌가? 이 자식이 형수될 사람한테 말버릇이 그게 뭐야? 넌 사람을 네 멋대로 판단하냐? 당장 사과해. 오빠가 시동생과 시어머니한테 호통을 치며 저를 보호해주자 화가 가라앉았습니다. 저에게 말실수를 하긴 했지만 오빠에게 푹 빠져있던 때라 귀담아 듣지 않고 바로 잊어버렸답니다. 식구들은 잠시 불편해했지만 오빠가 무조건 저와 결혼하겠다고 터프하게 밀어붙이자 허락의 말씀을 하시더군요. 그 순간 오빠의 카리스마 있는 모습을 본 저는 앞으로 시댁에 와서 무시당하거나 남들이 말하는 시월드를 겪지 않겠구나 하는 확신을 가졌답니다. 이렇게 양가의 허락을 받고 상견례를 곧바로 치르게 되었어요. 저희 할머니는 장롱 안에 있던 한복을 꺼내셔서 오랜만에 입으셨답니다. 제가 새로 사드리겠다고 했는데 젊은 시절 입었던 한복이 입고 싶으시다 고집을 부리셔서 오래된 한복을 입고 자리에 나가셨어요. 시어머니와 시동생은 할머니를 보자 기립해서 인사를 올리더군요. 안녕하세요 어르신, 형태 엄마입니다. <laughs> 그런데 한복이 참 고전적인 걸 입고 나오셨네요. 전쟁통에 입으시던 건가 봐요. 아, 네. 제가 아끼는 옷이라 특별한 날에만 입어서 아직 짱짱합니다. 사돈도 오늘을 위해 시장에 다녀오셨나 봐요. 지금 입고 있는 옷이 저희 동네 시장에서 파는 옷하고 비슷하네요. 뭐라고요? 시장 옷하고 비슷하다고요? 어르신, 제가 입고 나온 게 얼마짜리인 줄 아세요? 옷값이 뭐가 중요한가요? 사람이 명품이면 거적대기를 걸쳐도 빛이 나는 법이죠.
할머니는 시어머니가 한복을 보고 무시하는 말을 하자 반격을 시원하게 하셨답니다. 그리고 자리에 앉아 대화를 나누었는데 시어머니가 혼수와 예단을 에프엠대로 해줬으면 좋겠다고 하더라고요.
뭐 바라는 게 있으시면 말씀만 하세요. 손녀 사우가 이쁜 녀석이니 못해줄 게 뭐가 있겠습니까? 아예 종이에 적어서 보내주면 내가 다 해드릴게요.
생각보다 형편이 좋으신가 봐요. 제가 아들 신혼집을 대저택으로 마련해줄 생각인데 다 채워주실 수 있겠어요?
연병장만한 집을 마련해도 다 채울 수 있으니 걱정 붙들어 매요. 내가 이래봬도 가지고 있는 재산이 꽤 있답니다.
할머니가 당당하게 말하자 시어머니는 바로 꼬리를 내리더라고요. 사실 증조부님이 장관을 하셨던 분이어서 집안에 엄청난 부를 안겨주셨답니다. 할머니 혼자 지내는 방이 운동장만 했을 정도였다네요. 이런 사실을 저도 상견례 자리에서 알게 되었답니다. 할머니가 제 기를 살리려고 비밀들을 다 밝히자 시어머니는 깨갱하고 입을 다물더군요. 그리고 더 대단한 부자인 할머니에게 굽실거렸답니다. 그래서 상견례의 주도와 지휘를 할머니가 잡아서 예식장과 신혼집 위치를 할머니 댁 근처로 잡았어요. 시어머니는 찍소리도 못하시고 하자는 대로 하겠다고 대답했습니다. 그렇게 얼마 뒤 결혼식을 올리게 되었고 해외로 신혼여행을 열흘간 다녀와서 신혼부부의 삶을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는 할머니를 뵙고 나서는 저에게 친절하게 잘 대해주셨어요. 시동생도 마찬가지였고요. 남편은 뭐 항상 그래왔듯이 절 많이 사랑해줘서 더 바랄 게 없었네요. 그런데 저희 부부가 결혼한 지 두어 달이 지나자 시동생이 결혼한다는 소식을 전해왔어요. 예비 동서가 시댁에 인사를 온다 해서 저도 남편을 따라갔답니다. 저희가 조금 늦게 도착했는데 시어머니의 입이 귀에 걸려서 미소가 끝나지 않았어요. 제가 처음 인사 왔을 때와는 상반된 모습이었죠.
우리 집안에도 의사 며느리가 들어온다니 아주 횡재했네. 우리 형민이랑 결혼해줘서 진심으로 고맙다.
새애기는 다른 걱정 말고 병원에서 환자들을 잘 돌봐서 더 유명해지도록 해라.
어머님, 제가 더 고맙죠. 개인 병원을 차려주신다니 가문의 영광입니다. 언제까지 월급 의사를 하나 걱정이었는데 어머님이 저를 해방시켜주셨어요. <laughs> 앞으로 시댁 집안에 큰 도움이 될 수 있는 의사이자 며느리가 되겠습니다.
말도 참 예쁘게 하네. 이래서 사람은 배워야 한다고 하나 보다. 누구는 고등학교만 나와서 말하는 게 참 무식하고 천박하던데 싸가지가 바가지 내를 하나 알거든.
어머, 그 여자가 어머님한테 싸가지 없이 대했어요? 그게 누구예요? 제가 참교육이라도 시켜줘야겠어요.
아니다. 앞으로 지근지근 씹어먹어줄 거야. 어, 저기 네 시숙이랑 손이동서가 오는구나. 너희들 왔니? 와서 우리 의사 며느리한테 인사들 하거라.